해적 숨겨진 보물 닐의 트랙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하였습니다.
총 3번의 승부 구간을 사고 없이 떨어지지 않고 버텨내는 선수가 podium 올라갈 수 있죠.
그리고 NEAL 선수가 또 이 트랙에 대한 강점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지금 약간 안 풀리고 있었던 후반전에서 다시 폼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봐야겠어요.
그때와 똑같은 순위 나오면 이건 완전 망가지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그냥 두 명 자체가 다시 한번 펼쳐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현실적으로 봤을 때 70포인트 중반대까지는 올라가야 2인전에 진출을 할 수 있는데 이재혁 선수 현재 41포인트로 힘들거든요. 연속 1위 들어가야 돼요.
자,
근데 닐이 밀렸는데 유창현 아래쪽 떨어졌어.
박인수!
박인수가 낙하.
유창현이 이걸 또 만들어냈고, 그런데 이재혁이 이렇게 치고 나갔을 때 잡는 선수 저 지금까지 못 봤거든요. 이러면 2등 싸움이 된다.
오, 또 한번 용암.
자, 그리고 이 다음 라인에서 박현수와 김응태가 잘못 싸우면 한 명의 선수 아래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여기서 박현수 한 번 더 버텼고요. 그리고 여전히 이재혁 선수는 뒤에서 무슨 일이 있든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자, 위쪽으로 올라오는 이재혁 선수의 1위는 굉장히 굳건하게 보이는데 박현수와 김응태, 하지만 NEAL 선수 역시 podium finish를 할 수 있을 만한 위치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순위를.
이재혁 선수가 그냥 멀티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타임 어택에 있어서도 모든 선수들 중에 최고의 클래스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잡기 쉽지 않습니다, 지금.
자, NEAL 선수가 그래도 3등만 하면은 70포인트대 가기 때문에 마지막에 끝내기 포인트가 되거든요. 자, 이거 주행이 워낙 좋은 트랙이라서 NEAL 선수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가면서 한 방!
네.
돌았어요. 네, 회복.
와!
약간의 충돌이 있었지만 바로 그냥 반응해버렸죠. 그런데 문제는 1위와의 거리 격차는 안 줄어듭니다. 이러면
그리고 그 타이밍에 김응태가 3위를 얻었습니다. 어쨌든 이재혁과 박현수가 1위를 유지를 하고 1, 2, 3을 하고 있는데 박현수 살짝 떴어요.
이러면 또 70포인트대 가는 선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별다른 사고 안 일어나면요.
연속 드리프트 구간에서 한 번 줄인 다음에 동굴 빠져나갈 때 승부 봐야
와,
박현수가
돼요.
와, 이 라인을 하지만 이재혁 입장에서도 한 번 더 보겠죠?
밀어버릴 수 있죠.
또 보나요, 또 보나요. 하지만 박현수가 이번에는 1위를 먹고 싶습니다.
근데 마지막
박현수 본인의 트랙이 돼야 되는 상황인데 이재혁이가 박현수가 박현수 이재혁.
이재혁! 박현수 선수는 오른쪽으로 이재혁 선수가 들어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고 이재혁 선수는 그것을 파악했기 때문에 왼쪽으로 파고들었고 그게 통했네요.
근데 마지막 exceed left 타이밍을 이재혁 선수가 잘 잡아내면서 순간 가속을 확 끌어올렸었고요. 박현수 입장에서도 집중력 좋았었는데 아, 이거 포인트가 너무 복잡해지겠습니다. 2인전.
70포인트 넘어가는 선수가 나오느냐가 중요한데 나왔네요.
네.